안녕하세요. 가파통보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소개해드릴 남성분은 충남 아산에 거주하시고 육십 년 유월생 쥐띠입니다. 직업은 건설감독, 서울서 아파트 시행사 공동대표이십니다. 아파트를 자가 소유하셨고 지금은 혼자 거주하고 계시고요. 연봉은 육천오백 정도 되시고요. 또 연금은 따로 이백만 원 정도, 어, 지금, 어, 받고 계신다고 하십니다. 이혼 칠 년 되셨고요. 남성분 체형은 백칠십사, 육십팔 킬로그램, 혈액형은 O형이십니다. 외모는 잘생긴 편이십니다. 자녀는 딸 둘, 아들 하나, 딸 한 분은 출가하셨고요. 다른 자녀들은 독립해서 살고 있다고 하십니다. 이상형 여성분은 키는 육십 전후, 너무 뚱뚱하지만 않으시면은 좋다고 하셨고요. 약간 통통한 분을 선호한다고 하셨습니다. 여성분의 나이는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, 연상도 좋다고 하셨습니다. 이분은 이성 친구를 원한다고 하셨고요. 아, 또 술 한잔 하시는 분, 또 성격은 대화가 통하고 배려심이 있는 분을 또 선호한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서로가 이제 그 아주 편하게 대화도 통하면서 또 서로 또 노력하고 이렇게 아주 편안한 친구로서 만날 분을, 어, 찾고 계십니다. 관심 있는 여성 구독자분들의 많은 연락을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